몽고왕국 오늘날 토시아. 몽고왕국 오늘토시 토시아. 오늘 강력하며 <강력감히> 아름다운 밤입니다. <목소리> 우리는 보았습니다. 저항이 딴 것을 보았습니다. 마귀가 예수님께 저항했습니다. 예수님께 십자가 오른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너무히잘 알고 있었습니다. 메시아께서 십자가 오르시면 일을 마친단 말을 쓴다." 그리고 권능을 주시고 권세를 주시는 것을 알아서요. 그래서 여러분 들이 사탄 을 이길 거를 <목소리도> 알았 습니다. 어린 양의 보혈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하신 일에 대해서 여러분이 증언함으로 인해서 막연 일으키는 것입니 주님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거짓말하는지 오늘날까지 그것이 여러분들의 그, 에, 에 찬, 그 증언에 차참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like that if the devil threatens, I'll kill you. You say, if you kill me, I have triumphed over you because I had to heaven. There's a 너, 내가 나를 죽이면 나는 너를 이기고 천국에 가는 것이라고 여러분들은 목숨을 아끼지 않게 됩니다. 할 나를 죽여라. 괜찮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 무엇을 위해 는지 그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이야기의 시록 20장 11절에서 우리는 책이 펴는 것을 보았습니다. 행위책이고 여러분들이 했던 모든 일을 기록하 행위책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했던 한 말들을 적은 행위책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의 신의 책이 있습니다. 신의 책입니다. 입니다 Hali ya 책임 어린 어린아이 생명 책임ism la the same thing in Daniel chapter 7 9 and 10 it says as i looked throne was set in place and the ancient of days took his seat and he says, as 그의 옷은 h e h 눈 같고 그의 머리털 head, head was w 고 like <목소리> 그의 보자는 불꽃이 o o l His t h r o n 고 was flaming w 그래서 성기는 다는 참참이요. 앞에 모서산자 만만이며심판을 책리너 바로 이것이 바로 말씀하신 책드니다 가지 책는 것을 보았습니교에 대한 정보가 있습니다하나는 어린장에 생명 책임며 심판의 날에 하나님의 영원하신 계획이 완전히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또 다른 책이 있는데, 다른 책들입니다. 인간의 행위, 또 말이 들어있는 책입니다. 예, 심판 보좌에서 그날 하나님이 원하신 계획에 뿐만 아니라 also, 여러분 크리스찬로서의 책임에 관련된 여러분이 무엇을 했는가 여러분이 들 땅에 으면서 무슨 얘기를 했는가 그 생책에 여러분에 대해서 어떻게 기록되고 있는가 그것이 중요합니다 The Lamb's Book of Life is there with the names of those entering heaven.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들의 이름이 적힌 어린양의 생명체이거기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이름을 거기에 기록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이 땅에서 해안 모든 일을 기록한 행위책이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생각했던 것들, 여러분들이 했던 모든 무익하고 악한 말들, 그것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이름 어린 나이 생명체에 기록될 것인가, 지워질 것인가가 결정됩니다. <목소리> 여러분들 이것이 전쟁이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처음부터 예수님께 태어나셨을 때 마귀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십니다. The devil not wanting Jesus to reach the cross, he does not want that Jesus should reach the cross. And so, when you look at the way the Bible puts it, it is a warfare, it's a fight because he says. 그사바부 안세마 로 지저스 리 예수님을 려고저고하셨습니다나사렛사 그래서 다3셔서 십자가에 르지 못하게 하려고 한 것입니다. 나피는참음료에 네. 대해 몸은 참 음식이라." 참 몸은 참양식이고말씀하셨을때 거기서 또 예수님을 죽이려고십니다 마귀는 예수님께 십자가 오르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또한 배를 타고 가실 때 마귀는 예수님을 익사시키러 가십니다. 십자가에 오르지 못하시게 <목소리> 하려고. 많은 스라칼 케이스가 case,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결국 십자가에 오셨습니다. 그 인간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때부터 이제 사탄은 교회에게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크리스천과 대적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전쟁이라고 표현하셨습니다. 전투가 된것입니다 빚, 네, 빚. 이부이 하나님의 나라에들어가는이는에대이 사탄은 믿는 자들의 삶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방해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네, 메이베스 6장 1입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 해소하 예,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의 능력으로 t 건 e Lord. In His m i g h t 하 p o 하 e r Putting o 이 t h <s> <s> and yet Isaiah 59. Now, yisarian, yisarian before, we before we continue with that scripture, the book of Isaiah chapter 59. Yisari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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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9 yisarian turn with me there. He said, "Put on the full armor of God." So 이사 59 히브리서 19 오케이 오바르키와 y o 17시입니다예수님을 말씀하십니다 공기를 갑옷으로 삼으시며 권을 자기 머리로 머리에 써서 하나님께서 갑주를 입으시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52장입니다 7절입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안은 통치다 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어 넘버려지 그리 아름다운가? 59절은 하나님께서 입으시는 갑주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말씀하십니다. 에베소 6장. 여러분들이 예, 하나님의 계획을 정하려고 하는 그 전쟁을 여러분들이 대처하기 위해서 입어야 될 전쟁값입니다. 여러분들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서 신성신갑질을 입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마귀의 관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 하나님의 신갑질을 입으라. 우리의 름은 육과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오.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세상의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데 서서 r 리의 허리띠를 g 고의의 호신경을 붙이고 평원의 복음이 준비한 <목소리> 것으로 신을 <확인을> 신고 <목소리> 모든 것 위에 <목소리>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목소리> 이로선 등이 악한 사의 모든 보라사를 소멸하며 소멸하고. <목소리> <목소리>

그래서 보라사리 방패에 맞게 되면 그물에 의해서 불이 꺼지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공을 두고와, 성령의 검, 것 하나의 말씀을 가지라. 또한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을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구하기를 여러분의 크리스천의 삶은 실제로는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t h 서 문제는 많은 크리스 s 들은 예수님을 r i 하지만들들을마 e 내 e i v e d the 도 e s s a g e We have arrived. Thank God I finally arrived. They say no. 예수님이 십자 attacking the church. He doesn't want you to enter heaven. Yes, yes. He's 것 c h r i s t i 것 n He's a c h r 수요일에 계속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을 예수님께 영접하고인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영접하고 싶은 분들은 손을 들고 따라하십시오. The m i g h t 오늘 예수님을 저의 고세대로 영접하나이다. 오늘 주님께 향해 마음을 열고, 주 예수님께 간구하오니 제마속에 주님의 거룩하신가 의로움을 세워주시옵소서. 주 예수님께 간구하오니 제가 민감하게 하여주옵소서. 시 이 전투에 있어서 계속된 전투에서 제가 견고하게 서도록 전투를 준비하게 하시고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걱정하지 마라 예수님께서 하셨다는 거짓말에 적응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That I may fight the good fight. 그래서 선한 싸움을 싸우게 도와주십소서 그래서 거룩하게 준비되어 주옵소서위로게 준비해 주옵소서 그래서 그 휴고날에 하나님의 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십소서 그래서 싸움을 이기고 1등을 하게 해주셨으다 그래서 상급을 받게 해주셨으면 전능하신 주 예수님, 오늘 저는 크로스오버합니다. 세상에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갑니다. 사막에서 영생으로 건너갑니다. 전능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놀람> 오늘 밤잠는 거듭났습니다. 아멘. 주님의 은혜 축복하십니다. 바보메세 <놀람> <다라이아람 진희료람> <놀람> 축복하십니다. 사라세께 축복하십니다. 축복합니다. s e n 아 o r a r 나 s 축복합니다. <놀람> 케나의 목 비첩들을 축복합니다. 전세계의 비첩들을 축복합니다. 목사들, 오버시아들 축복합니다. 전세계의 아기 비첩들을 축복합니다. 이 회객을 감사하게 있는 분들 말입니다 여러분 보셨습니다. The l o 께서 주님께서 요한계시록 18장 4절에서 하나님을블랙을 내게 하면서로부터 완전히 구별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래서 그들 을 이용 해서, 그, 그 사탄 은 여러분 들이 아, 하나님 께 여러분 들이 갖고 있는 구 원의 계획 을, 방해하려고 는 것입니다. So make sure you are so and <목소리도> 여러분 주의하시고 신중하십시오. <목소리도> 모든 마귀적인 것에서 만드는 그물 드십시오. 그리스도의 길은 개인적인 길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거룩하십시오. 하나님을 존귀 여기는 분들과 동행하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애도리와 함께 하나님을 존귀 여기는 사탄들과 <놀람이> 동행하십시오. 할렐루야! 애와과 네, 축복합니다. 네, 네, 냐 사람들이 그 상복을 거울을 파 회개하는 것입니다. 놀라운 기회입니다. 나이제리 보십시오 제가 큰 나라 나이제리 갔을 때 예, 가장 큰그 선지자가 그 자기 나라에 왔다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알았다면 라 그들은 전국 회계에 집회를 했을 것입니다. 예전에 그들에게 그 동물까지 포함해서 3일 동안의 금식 기도를 하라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상복을 입고 어린 아이들도 상복을 입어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그 집들도 상봉을 입고야다고 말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아부잘 비롯해서 각, 각 모든 도시가 네, 그, 전국 회계를 하기를 지시했습니다. 전국 회계의 날을 예수하라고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나님선지자 거기를 다녀갔기 때문입니다. 나라가 얼마나 부지는 상관 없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외로부터 그들이 보내신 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맞았습니다. 계속에 카메라 커피 계엄소. 여러운 외침들 속에 모든사람이 오늘 밤에. 이 사람들과 었습니다센트럴 파크. 에우에우공원의그 봉지패를 보겠습니다. 그래서 낮까지 계속 그 이어질 것입니다. 예수님께 여러분 사랑하십니다. 저는 예수님께서 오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는 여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메시아께서 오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교회를 데려가시기 위해 오십니다. 의로운 교회에 여러분 회개하고 죄로부터 돌이켜야 합니다. 노후의 반란과 대환란이 이어질 것입니다. 여러분예수님을 예, 경배하기 원하겠지만 할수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경배하려고 할때목배임을 당할 것입니다. 도끼로 지금이회 So this is the time to prepare. 준비할 때입니다. 언제나 준비하십시오. p r e p a 준비하십시오. 때매시작해서 오실 것 같습니다. 또다샬롬. 샬롬 또다.